안녕하세요, 표소입니다 오늘은, 이 치즈 덤프를 만들어 볼 건데, 진 죄송하죠? 뽕선도 부러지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많이는 안 부러지는데. 많이는 안 부러진다. 이게 작으니까 이게 작으니까 많이는 안 부러지는 것 같아요. 일단 부러지긴 부러지니까 믿고 해보세요. 렇게요이렇게막 했는데 이는 티티클레이거든요. 여기다가 이거를 치전 만드는 방법은 진짜 쉬워요. 저는 앞에 먼저 해가지고 이 부분, 풍선 부러지게 하는 거 먼저 할게요. 일단은 제 설명은 듣고 하세요. 하실 분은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뭘볼 수도 없어. 이게 방송사고인데요. 그래서 제가 막, 옛날에 말했잖아요. 막 터지면 안 된다. 그게 이거예요. 이게 터진 거예요, 바로. 땅바닥에다 흐르고. 을 담고 제가 못 알아들었죠? 아 그거 하는 방법 처음에 제가 아까 물풀 넣을 때처럼 이렇게 이렇게 딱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. 거기 위에다가 이걸 4로 본다면 4분의 1 정도. 아, 이걸 4로 봤을 때 6분의 1 정도. 요 정도만 넣어주세요, 요 정도만. 요 정도만 넣어주세요, 이 정도, 요 정도. 요 정도만 넣어주시고, 물풀, 물포, 물풀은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, 그거, 풍선 부러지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, 물풀을 많이 넣어주세요. 근데 터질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요. 안 터지게 조심하셔야 돼요. 저는 지금 한 번에, 아까 많이 넣었잖아요. 부족해가지고 또 넣고 있거든요. 일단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넣었다가 또 넣었다가 하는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이거를 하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질 않아요. 지점이. 일데 뽀소는 부러지죠. 일단 완성됐습니다 지점. 징. 음, 엄청 길어요. 보실래요? 후 삼 미터, 되겠는데? 에방가 에반이요. 단풍는부어지는지 보겠습니다. 그한 번만 안 부러져요. 좀 만지면서 티안지 부러지는데. 아직까지 고린것 같아요. 아무 물 넣지 마세요. 핸드크림만 넣어도. 완전 좋은 채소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만드는 방법은 암호클레이에다가 어 4대, 6대 1의 비율로 핸드크림만 넣으시면 돼요. 이때까지 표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